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디바인 끌고 다니시는 본주님의 일기장 2번과 7 수호인장 도전 영상이고요. 일단 이 캐릭은 본 캐릭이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수호인장을 지르는 건 아니고요. 본주님이 운이 또 억세게 좋으셔가지고 부캐릭에 있는 그 수호인장이 2에서 다이렉트로 6이 됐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7도전을 하게 돼가지고 저한테 맡겨주시게 됐고요. 일단 사실 이제 일기장 같은 경우에는 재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사실 메인은 인장 도전입니다. 첫 번째 일기장부터 한번 돌려볼 건데, 일기장으로 노리는 거는 축젤이나 완부 중에 나오면 아무거나 돌려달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완부 먼저 나왔습니다. 돌려볼게요. 진노나 나라 진노. 자, 뭐가 나오느냐? 아, 악체네요, 악체! 네, 그 아래 거요. 네, 4층 주문서 바로 나왔고요. 다음 캐릭 들어갈게요. 자, 우리 본주님의 요정 캐릭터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일기장이고요. 자, 일기장 바로 돌려볼게요. 근데 요새 영웅 아이템 왜 이렇게 안 나와요? 형님 이건 어때요? 저젤. 형님 저젤은 돌릴만 하지 않습니까? 저젤 나쁘지 않지. 이거는 돌려야 됩니다. 제발 저젤 부탁이다이. 아이고, 이럴 땐 신관부츠요 맨날. 어? 니네들은 왜 맨날 이런 식이냐고.
Nope.
재물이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다음 캐릭터로 넘어갈게요. 요 캐릭이 이제 그 캐릭입니다. 문제에 이제 2에서 6이 다이렉트로 떴다는 그 캐릭이에요. 야, 근데 겁나 신기하네 진짜. 아니 어떻게 이게 2에서 6이 됐지? 본주 이게 실화예요? 아니 차라리 뭐 무슨 강화 상자에서 6이 딱 떴다고 얘기하면 차라리 믿겠어요. 2에서 6이 어떻게 다이렉트로 가냐. 엄청 신기하네. 닉네임도 되게 먹음직스러운데, 근데 뭐 레벨도 낮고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질러보시겠다고 그랬거든요. 솔직히 7 뜨면은 뭐 계정 이동되니까 개이득이니까 이제 옛날에 제가 질렀던 것처럼 본주님도 한번 도전을 해주신다는 거지. 아, 언제 있었는지도 몰랐던 인장을 질러가지고 6이 됐다고. 야, 진짜 될놈 대리네 이거. <laughs> 근데 레벨 45인데 이제 divine은 또 있어갖고 엄청 깐진 않아요. <laughs> 야, 근데 뭔가 닉네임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면 제가 7 띄웠던 그 자리 가서 할게요. 자, 7 어디서 띄웠냐면은, 자, 정확히 여기서 띄웠어요. 여기 요 자리에서 약간 오! 마침 오, 여기 또 심상치 않은 닉네임이 있습니다. 득템 중이시네요 이분은 지금 여기에서. 눌러볼게요. 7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가보겠습니다.
본준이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진짜로. 재물은 일기장 2개로 간 거고요. 이런 거는 괜히 또 재물 주면 괜히 또 부정타요. 그냥 운명에 맡기는 거지 뭐. 일단 본주님은 뭐 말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확인할게요. 3, 2, 1 확인. Nope. 아, 본주님, 이게 제가 전설 띄워드린 이후로 뭐 되는 게 없네요. 죄송하네. 아이씨. 근데 2에서 6 된 것도 정말 대단한데, 아, 7 한번 떠주지 정말. 죄송합니다, 본주님. 본주님, 이거 6에서 7 바른 거 처음이죠? 이게 처음 바르신 거면 또 좋은 게 액세서리 TJ 쿠폰 줄 때마다 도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또 15% 확률 또 매년 한 번씩은 도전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거 가져가신다 생각하고 지르는 거지 뭐. 저도 사실 그 생각하고 질렀던 거거든요. 뭐 여러 가지 의미에서 축하드리고 도전해 보신 것도 축하드리고 실패한 건 죄송하고요, 본주님. 네, 형님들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구마조검 도전 영상이고요. 네, 저 이런 혈맹 처음 봤는데 혈맹 군주님 닉네임이 렌입니다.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군주. <laughs> 아, 깜짝이야. 나 진짜 놀랬네. 그리고 심지어 우리 <laughs> 군주님 여기 계신데 군터에 뱀파 끼고 계셔가지고 진짜 저를 보는 듯한, 네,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신기하네. <laughs> 군주님이 되게 저한테 관심이 많으시답니다. <laughs> 닉이 똑같아가지고. 예, 일단 감사드리고요. 관심 많이 주셔가지고. 합성 먼저 돌리고 나서 마조검 러쉬 부탁을 좀 해주셨고요. 형님, 만약에 번개 치면 이거 안 지르는 걸로 하시죠. 제가 볼 때 그게 현명하신 선택일 것 같은데. 일단 뭐 가보겠습니다. 뜨겠지 전부 다. 자, 고급부터 한번 돌려보죠. 눌러요. 재물. 딱 재물을 정확히 2개씩 준비를 하신 건가? 오, 이러면 영변도전 바로 가야 돼. 자, 바로 갈게요. 영변도전 갑니다. 두 개 넣고 영변도전 바로 한번 찔러봤어요. 번개 딱 쳐줄 타이밍이 왔지? 그지? 자, 나오길 바라면서 눌러보겠습니다. 3, 2, 1 샷! 샷! 샷!
Nope.
까비. 아이, 섀도우 나왔네. 네, 아쉽고요. 인형 가볼게요, 이제. 인형도 재물이 많은데 인형이 두 개가 아닌데, 재물이 두 개가 아닌가 보다. 아, 안 쳐, 안 쳐. 소나기인가? 들어오자마자 소나기야? 자, 두 개째. 안 치고, 세 개까지만 넣자, 세 개까지만.
탁. 안 쳐, 안 쳐. 연어 나왔어요. 이거 안 넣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있는 거니까 짝수개가 좋아서 하나 더 넣어볼게요. 이야, 진짜 번개 더럽게 안 치네. 눈사람. 자, 이번에는 인형 도전인데요. 가보겠습니다. 나왔으면 좋겠네. 자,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얘까지 번개 안 치면은 마조검 질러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쳐라, 제발. 진짜 부탁이다. 자, 눌러봅니다. 나와주라. 야, 많지? 그치? 빠직! 빠직! 아유. 아, 야, 진짜 왜 이러니? 얘들아. 정신 못 차리니? 가서 몇 대 셀이라고 셀이 나왔는데. 자, 밑에 내려요. 재물은 3개 바치고 마조검 가겠습니다. 이건 사풀로 갈게요. 재물 바치고 갈게요. 3개만. 하나, 둘, 셋. 그렇지. 가보겠습니다. 떴으면 좋겠네요. 군주님이 구마족 끼고 있는 게 너무 부러워가지고 본주님도 구마족 끼고 싶다고 질러보셨는데, 자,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본주님, 이게 지금 발키리 주먹질이 엄청 찰지게 잘 들리는 상황이네요. 죄송하고요. TJ 쿠폰 나올 거예요. 사람이 이제 믿음을 가지면 줍니다. 나올 거고요. 구싸울이 마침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에라이씨. 아이, 정말 죄송합니다, 본주님. 우리 본주님이 캐릭터를 예약을 걸어주시고 그새를 못 참고 지금 칼을 하나 날려먹으셔가지고 갱마조검으로 지금 사냥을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어떤 칼을 끼고 계셨었냐면은, 아하, 이게 지금 비수를 강화를 해서 축복가루를 그냥 12,100개를 획득을 하신 굉장히 마음 아픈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3주년 TJ 쿠폰을 받게 되면은 7비수 확정입니다. 근데 이 캐릭은 이게 저 갱마족을 끼고 있는데 근댐이 102가 나오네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엄청난데? 나는 갱마족 끼면 근댐 60 나오던데? 장비가 무기 빼고 8마투에 77 티견갑에다가 7멸판에 7멸판? 7? 이거 안정화가 6이었어요? 아닌데? 4인데? 9마망에 7완부, 8각반에 7신요방에 7돌장. 악세도 좋네요. 6 축검기에다가 5 축푸기에다가 바랑카벨트의 해골목에 축5 용반 쌍에 기사단 쌍에다가, 아, 이건 또 수호인장까지 사라진 상태네요 지금.
3룬에 5 수호인장 있었는데 없어졌고, 축 5 수호인장이 사라졌고, 회복인장은 축 6입니다. 거의 대부분 각인이 잘 많네요. 아니 이거 각인 어떻게 이렇게 많지? 진짜 많다. 7도장 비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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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인, 각인. 그러니까 수호 문장도 없고 역마족인데 근거리 명중이 132가 나와. <laughs> 미쳤어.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봐봐요. 이게 마족검이 명중이 3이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7 비수 날렸잖아요. 야, 명중이 132였는데 14가 올라가면은 146에다가 인장 맞추면 명중이 150이 넘어가네. 와, 명중 150이 넘어가는 캐릭이에요. 추가 데미지는 15가 올라가고, 야, 겁나 많이 올라가는구나. 아니요, 아니요. 3주년 때 클체도 안 나올 겁니다. 3주년은 그냥 쿠폰만 나오고 끝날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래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냥 돈만 빨아먹고 패키지만 딱 나오고 그냥 복귀만 좀 시킬 거야, 사람들. 그리고 내가 볼 때 3주년 때는 클래스 체인지까지는 안 나오고 클래스 케어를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마조검으로 좀 더 사냥하시고요, 본주님. 아니, 본주님 뭐 캐릭 구경 잘했고요. 악어 잘 잡네요, 마조검으로. 뭐 악어야 뭐 당연히 잘 잡겠지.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